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제주도를 찾은 외국인들도 극찬하기에 바쁜데.
真好吃，진짜 맛있어요. 음.
Yeah, I like the pork belly really much. 삼겹살이 제일 잘 나가요.
그런데 삼겹살과 목살 부위만 선호할 뿐 등심과 뒷다리 등은 선호하지 않아 제주도 돼지 농가가 뭉쳤다는 것. 제주도 흑돼지를 생고기는 물론이고 햄과 소시지, 돈가스 등의 가공식품으로 만들어 유통하는 사람들. 오늘의 베스트셀러, 제주 돼지고기의 세계화를 위해 불철주야 뛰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본다. 같이 가보아요. 고고! 오늘의 베스트셀러가 있는 곳은 제주도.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향했고, 어머, 벌써 제주도야? 헉, 빠르다 빨라. 제주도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 곳은 제주시 정돈 십오 길인데 들어가 볼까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
사장님이신가요?
아, 네.
반갑습니다. 고정배 대표님. 모든 돼지고기가 맛이 있지만 특히 제주도의 돼지고기가 맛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요. 지금 드시는 분도 정말 맛있다는 표정이네요. 근데 도대체 이유가 뭘까? 대표님, 그 많은 돼지고기 중에서 제주 돼지고기가 특별히 맛있는 이유가 뭔지 궁금한데 알려주시겠어요?
제주돼지가 좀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옛날에 뭐 우스갯소리로 제주 똥돼지가 뭐 맛있어서 그렇다는 썰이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하나의 뭐 지나간 과거이고, 그다음에 제주도의 천혜의 자연 환경, 통풍이 잘 되고, 그러니까 물맛도 좋고 사료도 잘 먹고 건강하니까 돼지고기가 맛있을 수밖에 없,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타도시랑 이제 차별화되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다음 저희 회사에서 하는 게 또 제주돼지, 제주돼지 하면 제주돼지도 유명하지만 그 중에 또 명품을 만들자 해서 제주 흑돼지 명품화 사업을 추진하면서 뭐 최근에는 굉장히 이제 제주하면 흑돼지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 흑돼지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곳은 제주 흑돼지의 각종 부위로 가공식품을 만들고 있는 가공공장이다. 먹을거리를 생산하는 공장이니만큼 출입을 할 때마다 철저한 위생관리를 하는 건 기본인데, 대표님이라고 해서 예외는 없는 법. 정해진 위생 매뉴얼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완벽한 소독 절차를 밟는다.
지금 한창 작업 중이네요. 어떤 작업이죠?
여기는 그 작업자들이 칼로 직접 그 돼지 뼈를 빼가지고 뼈 짜투리 같은 거를 완전히 이제 정성을 해내고, 그 다음 이제 잘 됐나 안 됐나 검사한 후에 마지막으로 진공 포장을 해서 제품이 출하가 됩니다.
제품이 나올 때마다 꼼꼼하게 점검하는 건 필수.
고기가 상태가 굉장히 좋네.
고기의 상태는 물론이고 공장 외적인 면이 제품 생산에 미치는 영향은 없는지도 세심하게 체크해야 한다.
지금 뭐 전국적으로 그 날씨가 폭염이라서 그 돼지들 성장 속도라든가 어떤 규격에 미치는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우리한테 들어오는 그 돼지 원료가 공장에 들어오는 게 규격이 커졌다든지 작아졌다든지 어떤 지금 문제점이 있는 게 있나?
네. 그 전체적으로 그 돼지 중량이 줄어든 건 맞는데 규격돈 범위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습니다.
클레임이라든가 뭐 그런 정도에 미칠 영향은 전혀 없다.
네, 그렇습니다.
뭐 다행이네.
네네.
공장에서는 정확하게 짜여진 시스템과 매뉴얼에 의해 고기가 다뤄진다. 하지만 살아있는 생물에서 원료를 공급해오는 것이기에 원료에 대한 꼼꼼한 점검이 무척이나 중요하다고 한다. 평소에 돼지 농가에 대한 관리는 물론이고 공장에 입고가 되었을 때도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한다고 한다.
농장에서 원료 자체가 예를 들어서 지방이 너무 많이 낀다든가 소비자 원료 자체가 그 가공에서는 그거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원료가 균일하고 일정해야 된다, 통일이 돼야 된다. 그게 가장 큰 주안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 주기적으로 농장 사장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 개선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가공 공장에 돼지가 들어왔는데 지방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계속 클레임 수치가 있다면 그래서 피드백을 계속 해줘야 되는 거죠. 이번 파, 이번 로트는 굉장히 뭐 지방식이 무슨 문제가 있느냐, 사료를 잘못 급여한 거 아니냐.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고기는 냉장육도 있지만 특히 냉동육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냉동육 제품을 만들고 있나요?
냉장육 말고 이제 냉동육으로 판매되는 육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사십 도 이하에서 이제 급냉을 시킵니다. 고기 그 냉동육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얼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제 신선한 한 상태로 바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낮은 온도에서 얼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곳에 가공 공장이 세워지게 된 건 제주 흑돼지를 키우는 농가와 생산자 단체, 육가공회사 및 유통회사 등이 힘을 합쳤기 때문이다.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 기존에 생고기를 자체적으로 생산, 유통하고 있던 사람들이 가공 공장을 세웠다는 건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 건데 어떤 이유인지 궁금한데요.
제주도랑 관련 없는 육지부, 뭐 예를 들어서 돼지 콜레라라든가 구제역 그런 상황이 오면 수출이 중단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수출 중단되는 걸 과연 어떻게 지속적으로 수출할 수 있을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가공식품, 열처리된 식품은 일본으로 수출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가공공장을 제대로 된 가공공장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 수출을 지속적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지난 이천십 년 제주도 일각에 이 차 가공 공장이 세워졌고 햄과 소시지, 육포와 돈가스 등을 생산하기 시작했다. 이제 중요한 건 홍보와 마케팅일 텐데요. 마케팅에 대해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고요?
중요하죠. 실질적으로 뭐 지방에서 뭐 어떤 아주 뛰어난 제품이 뭐 탄생이 되고 뭐 발명을 하고 개발을 하더라도 마케팅이 없으면 뭐 소비자가 알 길도 없고 결국 쓰러지게 되는데, 저희는 그래서 좀 역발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만이 갖고 있는 특성이 있어서 하루면은 뭐 비행기로 와서 집에 도착하면 택배도 발달되고 늦어도 이틀인데, 그리고 뭐 인터넷도 발달됐기 때문에 일본의 예가 그렇습니다. 일본에도 어떤 농장 같은 데서 목장 같은 데서 이런 그 소형 제품들이 나와서 수십만 건이 뭐 일 년에 수백만 건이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도 좀 많이 배웠어요. 저희도 일본 가서 아, 앞으로 시대는 이렇게 오고 결국 소비자들이 안전하고 정말 믿을 만한 신뢰, 신뢰를 주면 이거는 거꾸로 뭐 돈 싸들고 홍보하고 광고하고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서 탄생된 제주도 흑돼지 가공식품. 이제 남은 건 마케팅. 고 대표님, 흑돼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전개하고 있는 마케팅 노하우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노하우 첫 번째, 가공식품은 균일해야 한다. 고 대표의 회사가 생산하고 있는 가공식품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제주 돈육포, 돼지 돈가스, 햄, 그리고 소시지다. 모든 제품이 제주 흑돼지 부위를 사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 이곳은 소시지 제조 공장이다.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먹을거리기에 철저한 위생관리는 기본이고 흑돼지의 다양한 부위를 사용하여 만들어내는 남다른 제조 방식이 있다고 한다. 도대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알려주시겠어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세지는 제주산 흑돼지로 만든 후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소세지를 만들 때는 고기와 지방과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과 물이 잘 섞이도록 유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일런 카트에서 고기에, 고기에 대해서 단백질을 최대한 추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게 추출이 되게 되면 지방과 물이 잘 섞여서 어, 최상의 품질의 소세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소시지는 엄선된 원료육을 사용하여 제품에 따라 고기의 특정 부위를 사용하여 가공하거나 또는 갈아내어 여러 가지 양념으로 맛을 낸 후 가열 처리하여 만드는 정통 방식의 육가공 소시지라는데 매 공정마다 세심함이 요구된다. 제대로 된 가공식품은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 건지 궁금한데요.
고기는 구워서 먹든지 찌개로 먹든지 삶아서 먹든지 한 번 더 가공을 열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소세지는 완제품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더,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레시피대로 제대로 들어가는지. 소세지야말로 정말 사람 손에 따라 가지고 공장장이 했을 때하고 맛이 틀리고 신입상 맛이 틀려요. 그게 과연 뭔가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어떤 노하우가 있어요, 다. 그래서 그걸 이제 이, 그 완전히 그 균일화하는 게 제품이 균일성이 있어야만이 그 제품이 가공품으로서 인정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로트는 뭐 예를 들어서 향이 진하고 어느 로트는 뭐 향이 훨씬 떨어지고 그러면 그거는 제품이 아니거든요, 가공품은. 그래서 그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제 소세지는 더 신경을 쓰면서 가보는 거죠.
노하우 두 번째, 이제는 체험 마케팅이다. 이곳은 제주시 제주대학로에 자리 잡고 있는 제주대학교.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하는데, 아하, 햄을 직접 만드는 체험학교군요. 아이들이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각자 소시지를 만들어 보느라 정신이 없네요.
너무 세게 하면 이게 덩어리진 게 나오니까 나중에 소시지 모양이 이상해지니까 천천히 누르고.
처음 만들어보는 소시지와 햄일 텐데 하나같이 소시지의 달인들입니다. 좋아하는 먹을거리라서 그런가? 만드는 손길 하나하나가 조심스럽기만 한데요.
두 개도 하나 잡고 둘이 같이 한번 한 바퀴 뺑 돌려봐요. 자, 뺑글, 뺑글 하나 되고. 한 번 더 돌려주세요. 네, 됐어요. 자, 빼주고.
엄마가 사주는 소시지만 먹어온 아이들은 직접 소시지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그저 놀랍기만 하고 지켜보는 부모들의 표정도 흐뭇하고
예, 아이들 방학이라 날씨도 덥고 뭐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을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아주 좋은 우리 돼지로 만든 소세지도 만드는 체험이 있다고 해서 아이들 데리고 찾아보게 됐어요.
아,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먹는 그런 소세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체험을 하면서 아, 이런 게 또 다른 사람들이 만드는 것도 나도 만들 수 있구나. 그렇게 좋은 체험이 되었던 것 같아요.
미안해. 선생님 나중에 잘라줄게. 먹을 거.
이번엔 직접 체험을 한 아이들의 생각이 궁금한데, 직접 소시지 만들어보고 맛도 보니까 어때요?
재밌었어요. 만족한 게 많이 재밌었어요.
직접 만들어 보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그 자랑을 해서 그 친구 다시 오는 경우도 있어요. 매우 좋아합니다.
그 어린 친구들이 궁극적으로는 우리 회사에 아니면 제주도 전체의 축산에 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홍보 겸 어떤 체험 교실을 운영하게 된 겁니다. 저게 꾸준히 되고 넓혀지면 저희 회사는 잘 되는 겁니다. 제주도 돈육 산업이 잘 되는 산업입니다.
노하우 세 번째, 연구 개발만이 살 길이다.
대기업에 비하면 정말 열악하죠. 재원이라든가 아까 말한 인력이라든가 그러니까 그런 건 미비하지만 그래도 제주대학교하고 대학교 산학 협력을 협력단을 조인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연구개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주 흑돼지의 우수성에 자만하지 않고 더욱 나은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산학협력과 연구개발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다. 특히 수출을 하는 가공식품이 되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기술력이 요구된다고 한다.
일본의 어떤 식품을 수출하려면 일본 검역 당국에서 와가지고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작업장 인정. 당신의 작업장은 일본에 수출해도 된다는 인증서를 줍니다. 그걸 받지 못할 경우 일본 식품 일본에 수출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삼월 달에 그 일본 당국 농림수산성에서 검역 당국에서 와가지고 지금 왔는데 생각보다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한 육, 칠월이면 끝나지 않을까 했는데 뭐 보완하라는 게 좀 한두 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뭐 팔월 말이나 구월 달 되면 되지 않을까.
이 회사가 자랑하는 식품 중 하나가 돈가스다. 일반적인 가공식품 돈가스는 반제품 형태로 나오는 데 비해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돈가스는 정통 일본 방식으로 만든 수제식 돈가스로 생등심의 부드러운 맛과 균일한 품질이 장점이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공장에서 생산하면은 이 라인은 그냥 통과하는 과정인데 저희들은 이게 사람 그 제품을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일일이 사람을 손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인력을 줄이면서도 모양을 그 어떤 그 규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일일이 제품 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그러한 수제 형태의 그 생산 라인을 저희들은 갖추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공 돈가스와는 달리 완제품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냉동 상태로 판매가 된다고 한다. 집에서는 전자레인지에 이, 삼 분만 데우면 돈가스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한다. 우와, 맛이 어떨지 궁금하다.
튀김가루가 이렇게 살아있어가지고 예, 굉장히 잘 튀겨진 것 같고 옛날보다 훨씬 이제 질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선별도 하고 상당히 이거를 신경을 써서 저희들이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행스럽습니다. 예. 그러네요. 이게 좀
혹여 맛이 미묘하게 달라진 점은 없을지 이곳을 들를 때마다 언제나 맛을 보곤 하는 고 대표. 그런데 가공식품의 한 가지로 돈가스를 개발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우리가 등심, 돈가스 원료인 등심을 수출했었어요. 그걸 갖고 일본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아까 그 구제역 상황이든 이제 생육을 수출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완제품, 일본보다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지금 인건비가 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면 더 부가가치가 있고 뭐 지금 뭐 국가에 헌신하는 수출의 여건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해서 계속적으로 일, 이 년 전부터 지금 수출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음식의 반열에 오른 돈가스. 고 대표와 공장 책임자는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보다 나은 돈가스를 만들까 논의하느라 여념이 없다. 현재 제주도 흑돼지를 원료로 만든 수제 돈가스는 다양한 제품군을 자랑하고 있는데 아직도 개발해야 할 돈가스 종류들이 무궁무진하다면서요?
예, 저희가 지금 그 제주에서 나는 제주산 그 흑돼지라든지 일반 돼지를 이용해서 그 주로 등심 돈가스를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소비자들이 그 요구가 뭐 치즈 돈가스라든지 그다음에 기능성이 향상된 돈가스들을 요구하는 게 상당히 요새 지금 최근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돈가스도 그 소비자의 그 수요에 맞춰서 저희들이 개발을 해서 출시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현재 지금 그 개발은 완료된 상태고 뭐 조만간 그 어떤 오다가 들어오면은 저희들이 출시해서 그 어떤 판매할 그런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생고기 유통에 머무르지 않고 제주 돼지고기의 고부가 가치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이 차 가공 상품을 제조하는 작업에 많은 사람들의 협력과 노하우가 제공이 되었다. 가공식품을 개발하는 데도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면서요?
원래 개발할 게 한 스무 개 가지가 있는데 어느 단계까지 오고 지금 개발하면서 그 생산하는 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 문제라는 게 우리가 예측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품 생산할 때마다 체크가 안 들어가면 누구도 장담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게 과연 뭐 노하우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뭐 대표라든가 아니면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뭐 임상실험도 해야 되고, 그래야만이 그 십 년 걸릴 거를 이, 삼 년 안에 빨리 쫓아오는 그런 역할 때문에 가보게 돼, 가야 되는 거죠.
노하우 네 번째, 안전이 최고의 가치다. 먹을거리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데 으뜸가는 가치가 있다면 단연 안전. 고 대표 역시 안전성을 확보하는 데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금 하고 있는 실험은 어떤 건가요?
당일 들어온 저희 원육, 지육이나 제품에 가지고 샘플 채취를 한 다음에 저희가 이게 실험실에서 일반 미생물 실험을 해가지고 저희가 인큐베이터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배양을 합니다. 배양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세균이 자란 결과를 봐가지고 이게 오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저희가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두 번.
네. 네.
그 이제 프로그램에 의해 가지고 지금 전부 실험을 하고 있다는 거지.
네네. 그 제품뿐만이 아니라 그 작업 도구까지 이렇게 주기적으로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에 최우선적인 가치를 두는 이유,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법적으로 테스트하는 게 딱 나와 있습니다. 이게 축산물 에이치에이씨씨피 법에 의해서 문제없는 데이터로 실험해서 나갔는데, 보관상의 문제라든가 상대방에서 아니면 소비자들이 그냥 뭐 땡볕에 놔뒀다가 먹었는데 당연히 상해 있을 건데 그걸 누구 잘못이냐 했을 때 이런 어떤 근거, 법적인 근거라든가 실험을 안 했을 경우에는 거꾸로 리턴을 왔을 때 전부 배상을 해줘야 되는, 그걸 강화시켜야 된다는 거죠. 여름에 한해서는 정말 맛있고 그, 그 국민들의 어떤 안전한 먹거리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들이 이제 목적이죠, 회사에.
노하우 다섯 번째, 수출을 목표로 한 발씩 정진하라.
판매가 오만 원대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렇게 해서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한 제품의 생산과 안전성을 확보했다면 이제는 유통과 판매가 되어야 하는 법.
이십사 일까지 밖에 금요일. 홍콩 일정, 홍콩 그 박람회는 이번 지난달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한디피리도 안 돼?
지금은 마케팅 전략회의가 한창이다.
그 정도면 전단지 하나
이제 곧 홍콩에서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하지 말고 이거 하고 어쨌든 영문 번역돼 있는 거는
이번에 그 해외 박람회가 두 번째잖아.
예.
사월 달에 그 하노이 박람회 가고 예. 이번에 그 팔월에 홍콩 박람회이기 때문에 너무 그쪽에서 단기적으로 실적을 세우려고 하지 말고 예. 우리 어떤 분명히 이제 계속 두들기다 보면 우리가 맞는 거래선이 생길 거라고. 예. 그리고 이번에는 아마 그 캔햄, 예. 캔햄하고 육포가 갔잖아. 예. 그걸 중점적으로 바이어를 만나면서도 소시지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래도 뭐 알리기만 하고 우리가 타겟을 정할 때 전부 다 우리 거를 얻을 수는 없는 거거든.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얻으면 되는 거니까 가서 상황 시장을 정확히 보고. 그래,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여기서
고 대표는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제주 흑돼지 가공식품을 알려나갈 계획이다. 홍콩 식품 박람회 참가도 그 일환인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 예, 저희가 이번에 어, 십사 일 날에 이제 홍콩으로 가서 홍콩 식품 박람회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본행사가 있는데요. 거기 참여를 해서 이제 저희 예, 제주 돼지로 만든 가공품을 이제 수출을 하기 위해서 홍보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참가하는 거라서 뭐 처음부터 뭐 꼭 열매를 맺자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수출을 하게 되고 수출로 인해서 또 제주도 양돈 산업이 더 발전할 수 있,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참여를 하게 돼서 이제 그거를 또 보고를 드리고 이제 논의를 드린 겁니다.
지난 사월에 개최되었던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식품 박람회에 참가하여 매우 좋은 반응을 얻었기에 제주 흑돼지 가공식품의 가능성을 확신한 고 대표. 이제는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마케팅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갈 생각이다.
이게 흔들림 없는 산업으로 하나의 제주도 축으로서 그 뭐 세계 속에 도전하고 싶은 거고, 지금까지는 이제 홍보하고 알리는 게 더 주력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매체, 뭐 에스엔에스 쪽으로 이제 갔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오프라인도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반반 이상은 점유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공장이 돌아가고 계획 생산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지금 봐지는 거죠.
제주 돼지고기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는 고정배 대표. 마케팅에 확고한 원칙이 있다면서요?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소비자 기호도에서는 제주돼지가 맛있다는 걸 소비자들은 다 알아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마케팅 홍보할 필요는 없는데, 이걸 지속적으로 갈 수 있다, 갈 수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말 그대로 쉬울 것 같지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게 사양관리부터 아까 말씀드린 농가, 그다음 유통업체, 그다음 마케팅, 이게 삼위일체가 돼서 어떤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해결해서 계속 유지하면서 등급을 올려주면서 유지하고, 올려주면서 유지하고, 이렇게 돼야만이 그 다른 에프티에이든 어디든 간에 들어오더라도 우리 건 이렇게 차별화가 돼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그 우리 회사에서 지금 하는 뭐 사양관리 프로그램도 있고 있지만 그걸 많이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 흑돼지의 우수성을 알리는 사람들.
비선호 부위의 판매를 활성화하기 위해 힘을 합쳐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드는 사람들. 돼지고기의 세계화를 목표로 하는 진정한 베스트셀러가 되기를 기원해본다.
Wake up, everyone. How can you sleep at a time like this unless the dreamer is the real you? Listen to your voice, the one that tells you to taste past the tip of your tongue. Leap in the net will it.